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잘 보세요. 자, 제가 어, div 한 다음에 일이라고 쓸 거, div 쓸 거고요. 섹션이라고 한 다음에 섹션이라고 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body라고 쓸 겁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자, 이, 이 녀석의 부모는 누구죠? 그쵸? 얘는 누구 텍스트예요? 그렇죠? 그러면 제가 body에다가 일단 컬러, 아니다, font size 사 rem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잘 보세요. body가 가지고 있는 텍스트의 폰트 사이즈가 뭘로 바뀌어야 돼요? 네 배가 돼야 되죠. 여러분, 얘가 커진 건 여러분 수긍이 가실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런데 얘가 왜 커졌죠? 그렇긴 한데 얘는 엄연히 누구의 텍스트예요? 이건 div 거잖아요. 제가 div의 font size 보세요. div의 font size를 이 rem으로 하면은 이렇게 바뀌잖아요. 그쵸? 네. 그런데 기본적으로 네, 지금 이 녀석이 커질 이유는 하나도 없어요. 이해되시나요? 자, 여기서 보통 첫 번째 이제 비극이 시작되는데 바로 뭐냐면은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버려요. 아, body를 선택하면 body를 선택하면 여러분 아시죠? 지금 body가 이런, 이렇게 여러분 눈에 안 보이지만 지금 body가 이렇게 있는 거 아시죠? 네. body를 선택하면은 body 안에 있는 것까지 같이 선택되는구나 라고 착각하시는데 절대 아닙니다. 이해되시나요? 다시 한번, 여러분 이렇게 검색하면 몇 개 검색돼요? 이렇게 된 걸로 봐서 어, 하나, 둘, 셋, 세 개 검색되겠는데요? 아니에요. 그냥 body만 선택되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자, 그리고 제가 이것도 해볼게요. color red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body의 텍스트인 요 녀석의 컬러가 red로 바뀌는 건 내가 오케이. 근데 왜 얘까지 바뀔까요? 이거 되게 이상한 거예요, 지금. 자, 제가 지금부터 자, 일 분간 시간 드릴 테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왜 그런 건지. 자, 이제 한번 해볼게요. 잘 보세요. 자, 제가 자, 요 body에다가 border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border 십 픽셀 solid gold. 자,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 누구한테만 border가 걸렸어요?
화면
어, 네. 지금 누구한테만 border가 걸렸죠?
제가 body한테 border를 걸었거든요. 잘 보세요. 이번에는 여러분 되게 이상하지 않나요? 폰트나 컬러는 얘네들까지 다 전파되면서 border는 어때요? 이거는 꼭 body한테만 걸렸죠. 제가 body 밑에 있는 요 div에다가 보세요. 요 녀석한테다가 border 십 픽셀 solid 어... 뭐라고 할까요? 핑크라고 해보겠습니다. 핑크. 핑크는 잘 안 보이실라나? 네, 이십 해볼게요. 이십. 여기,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이 폰트 사이즈는 밑으로 전파되는 특징이 있는 반면에 border는 또 어때요? 딱 얘한테만 작동하죠. 자, 요 비밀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비밀을. 자, 잘 보세요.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body의 div의 컬러가 제가 black이라고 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자, 이거를 제가 핑크라고 하면 어떻게 되죠? 얘가 핑크가 되죠. 보이시죠? 자, 근데 제가 black이라고 했어요. 의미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여기서 제가 맨 처음엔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사실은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black은 얘의 기본값이 아니에요. 얘 모든 element의 컬러 기본값은 뭐다? 바로 inherit입니다. Inherit이 뭐예요? 상속이란 뜻이에요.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div인 나는 컬러에 대한 그 뚜렷한 주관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상속은 뭐죠? 누구의 것을 가져오는 게 상속이에요? 부모의 것을 가져오는 거죠. 얘의 부모가 누구죠? Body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컬러에 있어서는 얘는 뭐다? 따라쟁이, 따라쟁이. 누구 따라해요? 네, 자, 이제 오해를 바로 잡겠습니다. Body를 선택하면은 무조건 얘만 꼭 선택되는 거예요. 절대로 밑에 것까지 한 번에 선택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 따라하냐? 이거는 얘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얘는 오직 누구만 찾아가요? 얘만 찾아갑니다. 그런데 얘가 어떻게 한 거예요? 부모의 색깔이 바뀌니까 그거를 따라한 것 뿐입니다. 근데 왜 얘까지 바뀌었죠? 얘도 컬러 기본값이 뭐다? Inherit이니까 또 얘가 바뀌니까 또 누구까지 바뀌는 거예요? 얘까지 바뀌는 겁니다. 자, 잘 보세요. 자, 이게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여러분? 자, 잠깐만요. 보세요. 좋은 거예요. 왜냐면은 잘 보세요. 자, 제가 열심히 개발을 했어요. 여기까지 개발했는데 디자인 팀장님이 와가지고 어, 저희 우리 이거 폰트 컬러를 좀 바꿔줘야겠는데요? 라고 했을 때 제가 만약에 이게 전파가 안 된다고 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Body의 컬러를 뭐다? Red로 만들고 div 컬러를 뭐로 만들어요? Red 만들고 또 뭐, 뭐 해야 돼요?
섹션의 컬러를 뭐로 만들어야 돼요? Red로 만들고 이게 다 해야 되죠. 그런데 이게 컬러는, 컬러는 뭐다? 전파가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다 inherit이기 때문에 어디한테만 주면 되죠? 사실 에이치티엠엘한테 줘도 돼요. 에이치티엠엘의 컬러를 누가 뽑아가요? Body가 뽑아가고 body의 컬러를 누가 따라해요? div 따라하고 div 컬러가 이렇게 따라합니다. 근데 여러분, 어, 난 그러면은 얘가 좀 개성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러면 여러분 그건 상관없어요. div의 컬러를 핑크로 하면은 돼요. 그러니까 컬러의 주관이 있을 때는 그거 따라하고 없을 때는 뭐다? 대세를 따르는 평범한 녀석인 거예요. 자, 그러면은 대표적으로, 대표적으로 이 inherit 되는 속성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자, font size 삼 rem. 자, 이거는 전파가 기본값이 inherit일까요? 아닐까요? 모든 element가? 모든 element의 font size는 inherit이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지금 제가 여기만 했는데 다 따라할 거 아니에요. 이해되시나요? 그 다음에 보세요. 자, 자, font weight bold. 자, 이거는 밑에가 따라해요? 안 따라해요? 따라하죠. 그 다음에 text align center. 자, 그러면 보세요. 무조건 body의 텍스트인 얘만 정렬돼야 맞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근데 얘까지 정렬되는 건 이상하잖아요. 그쵸? 저는 지금 body의 text align 했어요. 그럼 body의 텍스트는 얘예요. 이건 누구 텍스트예요? div 거잖아요. 근데 얘까지 정렬된 건 뭐다? text align도 기본값이 뭐다? 사실은 네, inherit이다. 이해되시죠? 네, 됐습니다. 자, 그래서 아, 네, 일단 여기 됐습니다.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근데 모든 게, 모든 게 다 상속되는 건 아니에요. 해볼게요. 자, body에다가 border 십 픽셀 solid pink 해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어, 뭐야? 네. 자, 보세요. 지금 누구한테만 들어갔죠? 자, 근데 제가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Body 밑에 있는 div에다가 border에다가 제가 inherit을 걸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inherit이 뭐예요? 나 누구 따라하겠다? 부모 따라하겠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 여기 밑에 있는 섹션에다가 얘한테도 inherit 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따라하는 거 보이시나요? 네. 한마디로 말해서 기본적으로 기본값이 inherit인 게 있고 아닌 게 있다. 아닌 거는 여러분이 inherit 줘서 이렇게 부모 따라하게 할 수도 있다는 거. 네, 됐습니다.